나 제주도 간다. 비 오는 날 제주도 간다. 차를 이렇게 배에다가 싣고 가고 있어요. 배가 엄청 커요. 배가 일, 이 층으로 돼 있는데 일 층에도 주차할 수 있고 이 층에도 주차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층에서 섰어요. 이렇게 차량을 싣고 나가고 있어요. 드디어 제주도로 가는 배 탑승. 아샤! 배 요금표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일단 차량 선적 비용, 뭐 제 차 기준 산타페 십사만 육천 원 꼴이네요. 그리고 사람은 이만 구천구백 원, 약 삼만 원 꼴이고요. 그리고 저는 삼 등실을 이용했는데 이거 배가 두 시간 반밖에 안 걸려요. 굳이 뭐 특등실, 뭐 일 등실, 이 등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싼 게 좋은 거죠. 어차피 그지고. 비도 오고 경치가 참 좋네요. 근데 지금 제주도에 바람이 많이 분다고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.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. 이제 곧 출발할 것 같아요. 이따가 제주도에서 만나요. 와, 이 망망대. 난 배가 커가지고 안 흔들릴 줄 알았는데 엄청 흔들려요 지금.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어 멀미하고 있어요 지금. Oh my god. 멀미. 언제 가? 빨리 가! 제주도에 도착을 했어요. 여기는 함덕 해수욕장이에요. 캠핑의 성지라는 곳 중에 하나예요. 근데 마냥 유쾌하지는 않아요. 지금 비바람이 너무 세요. 특히 바람이 너무 세요. 오늘은 그래서 차에서 자야 될 것 같아요. 차에 있는 모든 짐은 옆에다가 빼놓고 겉에 방수포를 씌워놨어요. 그리고 운전석이랑 조수석은 짐으로 꽉 차 있고, 밥도 차 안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좋은 거 반, 설레이는 거 반, 걱정스러운 반. 오늘 뭔가 바람이 진짜 심상치가 않아요. 똥바람이에요, 똥바람.
차 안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거예요. 세팅을 이렇게 다 해놨어요. 그리고 제주도 이마트 가니까 여기 무료 한우 불고기 이게 오백 그램 가까이 되는데 만 이천 원이에요. 너무 싸가지고 얼른 사왔죠. 그랬더니 구워 먹을 데가 없네. 내일까지 둘 수도 없고, 그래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차 안에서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차 안에 냄새가 얼마나 벨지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. 양파까지 넣어서 이렇게 볶으니까 되게 맛있어요. 음, 이런 비주얼이에요. 음, 한번 먹어볼까요? 아까 먹어봤는데 맛있어요. 어, 안 잡혀. 음, 음, 맛있어요. 근데 이게 그 행사하기 전에는 이만 칠천 얼마인데 이만 칠천 원 주고 사 먹으라고 하면 안 먹을 것 같아요. 이마트를 갔는데 이게 만 이천 원에 판다. 그럼 무조건 사야 돼요. 근데 이만 칠천 원이면 안 사요. 저 같으면은. 어제는 차에서 자길 잘한 것 같아요. 아니, 차에서 잘 수밖에 없었어요. 완전 똥바람. 여기는 일반 동해나 서해랑은 완전 차원이 달라요. 제주도 클래스! 새벽에는 차가 완전 흔들렸어요. 와, 진짜 차가 흔들려서 잠긴 거는 태어나서 처음 경험이네요. 새벽보다는 바람이 좀 줄어들었는데도 지금도 어마어마해요. 근데 바람이 세다는 거를 뭐 볼 만한 게 딱히 없네. 어우, 바람 맞으니까 어우, 추워요, 추워 이제. 지금 여기 차 안에서 진미채 볶음을 하고 있어요. 그 진미채 볶음을 그 마트에서 사려고 했더니 너무 비싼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해먹고 있어요. 그 백종원 쌤이 알려준 방식대로 하고 있어요. 나름 백종원 진미채예요. 오, 빛깔 나오죠? 맛있을 것 같아요. 오늘 한 세 시나 오후 세 시 정도부터 이제 바람이 슬슬 그치면은 그때부터 좀 뭔가 활동을 해볼 계획이에요. 아직은 활동할 수가 없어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. 함덕해수욕장 한번 여기 풍경 보여드릴게요.
이제 이쪽이 어, 캠핑장인 것 같고요. 여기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성수기 때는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. 그리고 해수욕장은 뭐 여기 한 군데, 여기 한 군데, 여기 넘어서 여기도 있고요. 그리고 저쪽 방파제 쪽, 저기서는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낚시를 할 수 있어요. 어. 어, 그쵸? 제가 개인적으로 제주도에서 제일 좋아하는 해수욕장 중에 하나예요.